너네 하던 대로 하면 되지. 너도 돼. 너무 긴장되지 말고 어디 불편한 거 있으면 선생님들 있으니까 선생님들한테 바로바로 속마음 얘기해주고 그래야 빨리빨리 조치가 가능하다. 선생님들도. 오케이, 오늘 자신감 있게 하자고. 오케이?
출발! 이쪽 보고! 이쪽 보고! 이쪽 보고! 출발! 이쪽 보고! 선생님 보고! 선생님 보고! 출발! 선생님 보고!
자, 수장 경기 시작.
잘했는데 인사하고 와야 돼.
다음에 시상식 진행하겠습니다. 입상하신 문상팀부터 시상식 진행하겠습니다.
저기 코치 선생님 보이지? 다 같이 인사할 거야.
우승, 준우승 3위 팀은 팀 천막에서 귀가하실 준비하시면서 저희가 방송하면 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3학년부 결승전은 A구장은
야, 잘 찾아가.
비치되어 있으니 치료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케이, 호영군, 호영군.
쪽으로 와주세요.
오케이, 준호! 만약에 거기 버텨줘야 돼. 병서 심플하게 하나하나씩.
강호야. 박수, 박수.
예, 봐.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아, 고생했습니다.
오산블루윙즈 B구장입니다.
하나, 둘, 셋.
자, 유치부 팀들 경기장 안으로 빠르게.
같이 함께 해주시는 부모님 너무 감사한 마음에 제가 오늘 반짝 못 이룰 것 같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움직여, 예준 움직여. 한 군데만 있지 마, 한 군데만 있지 마.
각 구장 경기 종료.
뭐 누가 뭐 다 들어가면 사이드 공간에다가 패스. 오케이, 좋아, 좋아.
한 발씩 물러나 주시고 A보드 사이사이에서 공이 나가지 않게 좀 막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각 구장 경기 시작.
예준 돌아서, 돌아서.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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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준아, 사람 들어가, 들어가. 그래.
입니다. 두 팀 모두 올라와 주세요.
대회 이렇게 마치는 걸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